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 동안도 잘 계셨죠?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리고 여수는 지금 잠시 멈춘 기간이라 우리 여수가 조용해요. 우리 어르신들 어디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 있으면서 유튜브 영상 종이접기 보시면서 이렇게 재미나게 손가락질 놀이 하십시오. 자, 오늘은 제가 이 앞주에 종이접기 기본형 중에 조금 어려운 것들 한 가지씩 해본다고 했어요. 자, 우리 어르신들이 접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학을 접어봤을까 안 접어봤을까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 기본형 중에 학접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학접기 기본형을 하면서 학을 한번 접어볼게요. 자, 15cm짜리 종이 필요합니다. 자, 사각접기 할게요. 양쪽으로 사각접기입니다. 자, 이렇게. 자, 사각 주머니까지 할 거예요. 사각 주머니는 이렇게 삼각으로 한번 접고 색종이를 돌려서 또 삼각으로 한번 접고 그 상태에서 자, 가운데 이거를 구멍을 손가락 넣어서 눌러서 주머니처럼 사각으로 만들어주는 게 사각 주머니예요. 자, 이거는 조금 간단하고 자꾸 연습하면 알아요. 이거는 사각 주머니. 삼각으로 하면 삼각 주머니가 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사각 주머니. 자, 사각 주머니예요. 이 상태에서 자, 학접기 기본형이에요. 자, 색종이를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돌리시고 열려있는 쪽, 막혀있는 쪽, 열려있는 쪽으로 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겁니다. 아이스크림 접기는 자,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자, 삼각으로 세모로 이렇게 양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이게 아이스크림 접기예요. 자, 학접기 할 때 아이스크림 접기, 사각 주머니 이렇게 두 가지 벌써 배웠어요. 자, 아이스크림 접기 했어요. 양쪽으로 뒤에도 아이스크림 접기. 자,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색종이를 피시고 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이렇게 V자로 됐을 거예요. 자, 그거를 자, 이 색종이를 이렇게 여세요. 이런 식으로 여시면 이 금방 접었던 선만 안으로 집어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거 선만 이렇게 색종이 접어진 거 그대로 이렇게 안으로 자, 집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쪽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선이 있어요. 이 선 그대로 자, 안으로 집어 넣어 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꼭지점 맞추시고 자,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뒤에도 해볼게요. 뒤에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색종이 피시고 금방 접었던 거 색종이 안으로 넣으시고 그대로 접으시면 됩니다. 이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접고 올리시면, 자, 이게 학접기 기본형이에요, 어르신들. 자, 금방 사각주머니하고 아이스크림 접기 한 다음에 그것만 피시면 이게 학접기 기본형. 이 상태에서 학을 접는 거예요. 자, 학접기 기본형까지 나는 했어. 그 다음에 이제 학을 어떻게 접냐? 자, 어떤 어르신이 학을 접는 걸 알려달래요. 왜 알려달라고 했더니 학 접어서 며느리한테 준대요. 그래서 주고 싶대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학접기 학을 제대로 배우셔서, 자, 1000마리 접어서 며느리한테 주면 너무너무 감동하겠죠. 아니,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중심선 가운데로 그대로 한 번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또 여기도. 자, 이렇게. 이렇게 뒤로 돌려서 똑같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접었어요. 자, 접었죠? 자, 그거를, 자, 이거 안핀 쪽으로 그대로 한 번만 서로 교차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게 뾰족한 거 말고 넓은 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뒤에도 이런 식으로 다 끝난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교차, 교차. 그럼 이제 새 머리를, 학의 머리를 접을 거잖아요. 자, 두 중에 양쪽에 아무거나, 이거는 어르신들 보면 이거는 날개가 될 거예요. 날개. 이거는 학 그 뒤에 꼬리랑 이거 머리를 만들 건데, 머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자, 여기 위에 조금만 삼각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삼각으로 이만큼, 이만큼 내려서 그냥 이거 주둥아리 그냥 부리 만든다 생각하고 이만큼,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접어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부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펴진 상태를 조금만 내려서 그대로 넣고 가운데로 하는데, 이 부리를 앞으로 조금만 빼신다 생각하고 이만큼 빼신다 생각하고 이렇게 부리 만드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날개를 펴볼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펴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 이거 예쁘게 누르면서 이렇게, 자, 자, 학이 됐어요. 종이학. 옛날 우리 가수 전홍록인가? 그 가수가 종이학 불렀어요. 자, 종이학 틀어놓으시면서 이 학 한번 접어볼까요? 자, 이렇게 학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자, 색종이 학이 너무 크시면 이 15cm짜리 종이 4분의 1로 나눠가지고 하시면 돼요. 더 작게 나는 자신 있다 그러면 4분의 1을 또 4분의 1로 나눠서 작은 학을 접으시면 예쁘겠죠. 자, 오늘 종이접기 기본형 중에 학접기 했어요. 자, 다음 주에는 종이접기 기본형 중에 꽃접기가 있어요. 꽃접기를 배우고 간단한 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 동안 학 많이 접으시고 건강하게 계시다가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